안녕하세요. 나마스테. 무릎 꿇은 자세에서 무릎 바깥쪽으로 넓게 펼쳐 상체가 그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만들어 볼게요. 턱끝을 바닥에 내려두셔도 좋고 저처럼 이마를 바닥에 내려두셔도 좋아요. 손을 앞쪽으로 기지개 켜듯이 멀리 한번 뻗어내시고 또 턱이 불편하면은 한쪽 뺨을 바닥에 두셔도 좋습니다. 호흡 한번 들이마시고 호흡 한번 내쉬어주고 등 쪽으로 호흡이 계속 보내는 느낌으로 길게 한번 내쉬어줄게요. 꼬리뼈를 말아서 내 뒤꿈치와 엉덩뼈 서로 멀어지지 않게끔 아래 허리도 길게 펼쳐냅니다. 우리 등 후면 그리고 꼬리뼈부터 연결되어 있으면서 길어지게 반대 뺨을 바닥에 내려두셔도 좋고요. 그 안에서 다시 한번 나의 숨 느껴볼게요. 가슴과 겨드랑이는 바닥 쪽으로 툭 한번 풀어내고 호흡이 잘 들어가고 있는지도 한번 바라보세요. 상체 무게중심을 하체 쪽으로 이동하면서 힘도 하나씩 풀어주고 골반 안쪽에 뻐근함도 느낍니다. 그대로 오른쪽으로 손만 걸어갈 거고 왼쪽 외측선이 조금 길어지는 느낌. 고개도 왼쪽 어깨 한번 툭 기대 볼게요. 이때 왼쪽 엉덩이 뒤꿈치와 서로 멀어지지 않게 꼬리뼈 안으로 당겨 말아주고 왼쪽 외측선 겨드랑이 뒤쪽 그리고 아래 허리까지 길어지는 느낌. 가슴과 겨드랑이는 바닥 쪽으로 눌러줄게요. 숨 천천히 마시고 내쉬어보고 숨 한 번 더 바라볼게요. 다시 중앙으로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호흡 한번 내쉬어주고 다시 마시며 왼쪽으로 손 걸음걸음 나아가서 내쉬는 숨 고개를 다시 오른쪽 어깨 쪽에 툭 내려놓습니다. 이때도 엉덩이가 너무 뜨지 않게끔 꼬리뼈 안으로 살짝 감아 말아주실게요. 오른쪽 겨드랑이 뒤편을 지나 광배근 그리고 오른쪽 아래 허리까지 깊은 자극. 무릎도 바깥쪽으로 벌린 만큼 그 골반 안쪽에 있는 자극도 한번 느껴보실게요. 목이나 어깨에 있는 긴장감 계속 한번 덜어주시고 오른쪽 손끝이 사선 멀리 한 점을 찔러내듯이. 다시 마시는 숨 돌아왔다가 호흡 한번 내쉬면서 무릎 벌린 아기 자세에서 잠시 유지. 한 손 한 손 바닥을 밀어내면서 상체 올라올게요. 무릎 안으로 모아주고 무릎 꿇은 자세. 발등도 지그시 한번 눌러내면서 그 자극감도 한번 느껴보고 그대로 편한 쪽 엉덩이를 바닥으로 양반다리로 한번 앉아봅니다. 무릎을 감싸고 상체를 길게 뻗어낼게요. 가슴 열고 등을 동그랗게 내쉬는 숨 말아내면서 시선 배꼽. 다시 마시면서 소자세 하듯이 가슴 위로 턱끝도 천장 방향. 내쉬면서 등을 동그랗게 시선 배꼽 등 사이사이 멀어집니다. 다시 마시면서 흉골을 천장 쪽 쇄골뼈 넓혀주고 고개까지 뒤로 툭. 내쉬며 꼬리뼈를 말아서 척추 하나하나 분절하듯이 어깨 뒤로 아래로 척추 한번 길어질게요. 자, 이때 오른손등 아래 허리를 받쳐내고 네, 왼손은 그대로 오른쪽 무릎을 감싸 마시는 숨 상체를 길게 한번 뻗었다가 내쉬면서 그대로 무릎 잡은 왼손을 밀어내면서 시선 뒤쪽 벽면을 쳐다볼게요. 오른 어깨 뒤로 아래로 끌어낮춰서 오른쪽 쇄골을 한번 넓혀내고 숨 마실 때마다 척추를 길게 내쉬는 숨 비틀어내며 양쪽 가슴을 오른쪽 어깨 선상으로 한번 보내볼게요. 마시며 고개 정면, 내쉬면서 손 반대편 왼손등을 아래 허리 또는 허벅지 안쪽으로 오른손 무릎을 잡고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 뒤쪽 벽면을 쳐다보거나 왼쪽 어깨를 바라볼게요. 마시며 고개 길게 끌어올렸다가 내쉬며 왼쪽 어깨 뒤로 아래로 계속 어깨 으쓱하지 않게 낮춰주세요. 한 호흡 더 마시고 길게 내쉬어주고 마시며 고개 정면, 내쉬며 손 풀러서 어깨도 한번 다시 들썩 척추 한번 길어질게요. 우리 오른 발바닥 회음부 안쪽으로 왼 다리는 바깥쪽으로 넓게 펼쳐서 오른손 아래 허리를 받쳐주고 왼 팔꿈치는 무릎 안쪽 바닥을 짚어낼게요. 그대로 숨 따라서 오른 가슴과 어깨를 천장 방향. 이때 팔꿈치가 무릎 안쪽 바닥에 닿지 않으시면 우리 베개나 담요를 팔꿈치 아래에다 받쳐주셔도 좋아요. 우리 오른손을 귀 옆으로 한번 쭉 멀리 뻗어서 오른쪽 옆구리 사이사이를 길게 펼쳐냅니다. 이때 오른 엉덩이와 무릎은 뜨지 않게 바닥을 눌러주고 시선은 손끝을 따라가시거나 고개 불편하면 정면 또는 내 왼 팔꿈치를 쳐다볼게요. 오른쪽 늑간 사이의 호흡을 계속 채워낼게요.
오른손 아래 허리를 받치고 그대로 천천히 왼 팔꿈치 밀어내며 상체 한번 올라옵니다. 양손등 무릎 위로 숨 한번 바라보고, 자, 우리 이번에는 반대쪽 왼발 뒤꿈치를 회음부 안쪽 오른다리 옆쪽으로 넣을게. 왼손등 아래 허리를 받치고 오른 팔꿈치를 무릎 안쪽에 받쳐낼게요. 양쪽 가슴이 바닥을 향하지 않게 천장 쪽으로 계속 보내주고 숨 왼쪽 늑간 사이사이에 호흡을 채워줍니다. 호흡 한번 내쉬어주고 왼손 중지 어깨 터치 그대로 귀 옆으로 한번 쭉 멀리 뻗어볼게요. 시선은 내가 가능한 위치, 편안한 위치로 한번 자리 잡아보고 귀와 어깨 으쓱하지 않게끔 공간을 계속 만들어낼게요. 자, 왼손등 아래 허리를 받쳐 천천히 올라옵니다. 양손등 다시 무릎 위로 척추 길게. 자, 우리 그대로 발바닥 안으로 모아주시면서요. 나비 자세 한번 갈게요. 무릎이 뜨지 않게끔 그 무릎을 바닥으로 끌어낮추고 마시며 상체 길게 내쉬면서 앞쪽으로 상체가 낮춰집니다. 턱이나 또는 이마를 바닥에 내려두시고 두 엉덩뼈가 바닥에서 뜨지 않게 꼬리뼈 안으로 살짝 감아 말아주세요. 고관절 안쪽 뻐근한 느낌, 서혜부 안쪽 허벅지 내전근 길어지는 느낌 바라보고 또 어깨는 으쓱하지 않게 귀와 어깨도 멀어뜨려 줄게요. 한 손 한 손 바닥 밀어내며 상체 한번 천천히 올라왔다가 양 무릎 안으로 접어서 팔꿈치끼리 잡아 등 말아 이마 무릎을 가깝게 등 사이사이 후면부 길게 이완되는 느낌, 등으로 호흡 채워줄게요. 자, 이제 테이블 포즈 돌아오실 거고요. 마시면서 가슴을 위로 활짝 오리 엉덩이 내쉬며 등 말아주면서 고양이 자세. 다시 마시면서 가슴을 위로 내쉬며 꼬리뼈 안으로 당겨서 등을 말아주실게요. 한 번 더 들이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어내면서 오리 엉덩이 내쉬며 등과 등 사이 멀어진 채로 시선 배꼽.
천천히 돌아와 오른손이 왼쪽 겨드랑이 안으로 쑥 한번 밀어넣고 그대로 왼손을 이제 끌어올릴게요. 천장 쪽. 팔꿈치 뒤집어 아래 허리 뒷짐지듯이 받쳐내고 손등 밀어내는 힘으로 가슴과 어깨를 천장 방향으로 보내주실게요. 왼쪽 가슴과 갈비대를 계속 반대쪽 방향으로 밀어내고 한쪽으로 무너지지 않게끔 호흡도 한번 유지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왼손 천장 그리고 얼굴 옆 바닥 밀어내며 오른팔 빠져나올게요. 이번에는 반대쪽 왼손을 오른쪽 겨드랑이 안쪽으로 쑥 밀어넣고 이때 귀와 어깨 가까워지지 않게끔 왼 어깨 끌어낮춰볼게요. 오른손 마시는 숨 천장, 아래 허리를 한번 받쳐내고 왼손등을 밀어내면 오른쪽 가슴 그리고 어깨를 천장 방향, 시선은 자연스럽게 따라가 볼게요. 한쪽으로 무너지지 않게 오른쪽 무릎도 바닥을 눌러주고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 호흡을 채워주면서 내쉬면서 한 번 더 뒤로 뒤집어 줄게요. 둘, 하나. 자, 오른손 천장 마시는 숨 내쉬며 얼굴 옆 바닥 밀어내며 왼팔 빠져나옵니다. 그대로 한 손 한 손 앞쪽으로 멀리 기지개 켜듯이 가슴과 겨드랑이 그리고 턱을 바닥에 내려두시고 뒷목이 너무 짓눌리는 느낌 드시는 분들은 이마를 바닥 쪽으로 꼬리뼈를 뾰족하게 사선 천장 쪽으로 멀리 보내주고 가슴과 어깨, 겨드랑이, 팔뚝 뒷면을 바닥 쪽으로 내쉬는 숨마다 놓아줄게요. 발끝에도 의식을 한번 남겨주고 어깨가 귀와 너무 가까워지지 않게 끌어낮춥니다. 자, 그대로 엎드린 자세로 돌아와 손등 이마 아래에다가 받쳐 잠시 휴식 한번 해볼게요. 열린 어깨, 가슴 한번 바라보고 거기서 숨 천천히 자, 한 손 한 손 이제 어깨 아래 팔꿈치, 그 손바닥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안으로 조여주실 거고요. 자, 마시면서 팔꿈치를 밀어내면서 가슴을 팔꿈치 안쪽에서 천장 쪽을 향해 쏘아 올리듯이 거기서 팔꿈치 천천히 밀어내면서 상체 올라와 볼게요. 어깨 으쓱하지 않게 어깨와 날개뼈를 바닥 쪽으로 끌어낮출 거고 내 머리 앞면이 거북목처럼 나오지 않게끔 뒤통수로도 뒤쪽 벽면을 향해서 밀어낼게요. 천천히 배바닥, 가슴바닥. 거기서 손의 너비 간격을 조금 조정해서 한 번 더 올라와 봅니다. 발등은 바닥을 밀어내면서 하체 힘을 조금 써보고 가슴 방향을 천장으로 쏘아 올리듯이 쇄골뼈는 좌우로 넓게 펼쳐주고 팔꿈치는 바깥쪽으로 벌어지지 않게끔 안으로 계속 조여내 보실게요. 그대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며 배를 바닥 그리고 가슴을 바닥. 고개 힘 한번 툭 떨궈낼게요. 그대로 우리 등 바닥에 내려놓고 누워봅니다. 무릎을 가슴 쪽으로 꼭 한번 껴안는 바람 빼기 자세. 천골 엉덩이 방향을 바닥 쪽으로 꾹 눌러내고요. 무릎은 가슴 쪽으로 꼭 껴안아 줄게요. 이때 어깨 으쓱하지 않게 날개뼈를 바닥. 자, 오른쪽 무릎만 당겨오고 왼쪽 발 앞쪽으로 멀리 뻗어서 오른팔 사이드 왼손으로 무릎 잡아 비틀게요. 시선은 오른쪽 손끝을 따라가 볼 거고요. 오른쪽 어깨 날개뼈를 최대한 바닥으로 끌어낮추고 왼손으로는 무릎을 계속 바닥 쪽으로 끌어낮춰 볼게요. 마시는 숨 오른쪽 갈비뼈 사이사이에 호흡을 채워보고 내쉬는 숨 그 흉추, 오른쪽 흉추를 오른쪽 손끝 쪽으로 계속 보내주실게요. 골반과 척추가 반대쪽 방향으로 트위스트 되고 있어요. 마시며 골반 굴려서 제자리 돌아왔다가 다리를 풀어주고 이번에는 왼쪽 무릎을 당겨주고 왼손 반대쪽 오른손으로 무릎 잡아서 스르르 비틀게요. 시선은 왼쪽 손끝 따라가시거나 이 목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천장을 바라보셔도 좋아요. 뜨는 어깨 가라앉혀보고 숨도 천천히 바라보세요.
한 호흡 더. 자, 마시면서 중앙으로 돌아왔다가 내쉬면서 다리 풀어주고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오른 발목이 왼쪽 무릎 위에, 그리고 왼 허벅지 뒤편이나 또는 정강뼈 앞에 깍지. 마시고 내쉬는 숨 당겨와 볼게요. 이때 천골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러주고 오른쪽 엉덩이 바깥쪽 라인이 길게 이완되는 느낌 한번 살펴보세요. 뻐근한 느낌, 그러나 어깨가 올라가지 않는 선상까지만 당길게요. 네, 뒤통수와 뒷목도 길게 펼쳐주고 턱끝은 가볍게 쇄골 쪽으로 당겨줍니다. 한 호흡 더 비워주고 자, 풀어서 이제 반대쪽 숫자 4자 모양 만들고요. 오른 허벅지 뒤편 또는 정강이 앞에 손깍지. 목이 짧아지지 않게끔 목을 계속 길게 펼칠게요. 쇄골뼈도 넓어지는 느낌 상상해보고 또 엉덩이를 바닥으로 계속 눌러내며 손깍지는 가슴 쪽으로 무릎을 당겨내는 반대되는 힘을 써볼게요. 마시고 호흡 깊게 내쉬면서 당겨오고 두 번 더 숨, 한 호흡 더 풀어내면서 한 다리 한 다리 바닥 쪽으로 한번 쭉 펼쳐냈다가 우리 엉덩이 한번 들썩해서 무릎 다시 한 다리 한 다리 천장 쪽을 향해 세워냈다가 다리를 머리 뒤로 훅 한번 넘겨볼게요. 손으로 등 뒤를 한번 받쳐내면서 팔꿈치를 살짝 안으로 걸어 들어오고 다리 뒤가 바닥에 닿지 않으신 분들은 무릎을 구부려서 이마에 톡 대어 주셔도 괜찮고요. 다리 아래에 베개나 담요를 깔아서 좀 높이를 조정해 주셔도 좋아요. 등 후면부가 조금 길게 이완되는 느낌, 목 뒷면도 조금 길게 풀어지는 느낌. 다리도 뻗어낼 수 있으면 뒤로 한번 길게 뻗어도 보고 천천히 양손 바닥을 짚고 쿵 떨어지지 않게 하나하나 척추 도장 찍듯이 내려와 다리를 바닥으로 펼쳐줄게요. 손등 바닥으로 펼쳐내고 다리는 넓게 한번 펼쳐줄게요. 그대로 사바아사나 숨 천천히 마시고 호흡 한번 내쉬어주고 편안한 휴식 이어갑니다.
자, 무릎 접어서 오른쪽으로 돌아 누워 왼손바닥 바닥을 밀어내며 천천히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실게요. 우리 가슴 앞에 합장. 나마스테. 고생하셨어요.